자, 최근에 철도가키가 나오면서 블루 아카이브를 시작했거나 복귀한 분들이 댓글에 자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름 블루 아카이브를 몇 년 즐긴 유저로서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을 짧게 해보려고 해요. Insane만 생각해라. 호요버스류 게임이나 명일방주 이런 게임은 어떻게든 몸을 비틀고 전략을 잘 짜면은 클리어 각을 볼 수 있잖아요. 블루 아카이브는 총력전이나 대결전 이런 보스를 도전할 때 메타의 주가 되는 특정 서포터 학생이라거나 기믹파의 학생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아예 클리어가 불가능한 경우가 너무 많아요. Insane all clear를 목표로 하는 사람과 토먼트 all clear를 목표로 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핵심 학생 가지수는 적어도 세네 배는 차이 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Insane까지는 몇 학생들만 잘 구비해두면 어떻게든 클리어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모로 가챠 부담이나 청의석 이런 면에서 이득 볼 수 있는 게 크다고 생각해요. 시작하고 일 년 동안은 Insane까지만 생각해도 된다고 봅니다. 사실 그 Insane 준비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물론 비나 같은 보스는 도전해보면 이 단계 보스 이런 생각 들긴 하는데, 또 게부라, 호버크래프트 이런 쪽으로 가면 Insane도 생각보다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은근 공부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아무리 블루 아카이브가 유사게임, 스토리 one tool 게임이라 하지만 특히 요즘 나오는 보스들은 재미있고 도전하는 맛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에 있어서 가장 부담이 없으면서 나름대로의 보스 맛도 즐길 수 있는 난이도가 Insane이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리를 스킵하지 마라. 이거는 최종장 이후로 메인 스토리 유기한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스토리 청의석 좀 빨리 캐먹겠다고 all skip 해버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한번 스킵하기 시작하잖아요. 쌓인 스토리 안 보게 됩니다. 지금 처음으로 블루 아카이브에 발을 들이면서 가지고 있는 열정과 설렘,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메인 스토리, 이벤트 스토리, 인연 스토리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세계관도 좀 이해해보고 캐릭터 개성도 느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래도 이벤트 스토리랑 인연 스토리는 요즘 조금씩 다시 읽고 있는데, 근데 확실히 스토리를 감상하면서 게임이나 캐릭터에 대한 애정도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느낌이긴 해요. 메인 스토리는 아직까지는 쌓인 게 너무 많아서 손대기가 좀 두렵더라고요. 가능하면 스토리 스킵하기보다는 천천히 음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최종 컨텐츠는 이 차 창작이다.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나 블루 아카이브 총력전 대결전을 정복하러 온 남자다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대부분 다 철도가키 스타킹, 와씨 칙칙폭폭, 와 농크크, 와 리오 주머니, 와 빵 크크, 하면서 이 게임 깔았죠. 저는 블루 아카이브가 다른 서브컬처 게임과 가지고 있는 차별점은 어마어마한 양의 이 차 창작이라고 생각해요. 아, 이제 먹을 거 없나? 바로 이 차 창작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는 다양한 서브컬처 게임 해봤지만 확실히 이 차 창작은 블루 아카이브가 아직은 감히 일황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소위 요즘 유행하는 말 있더라고요. 하기 가장 좋은 게임이지 않나. 그렇다고 H 모시기로 시작하는 사이트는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그 사이트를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타락의 길로 넘어가 버린 선생분들이 많으니까 어찌됐든 게임을 즐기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이 블루 아카이브라는 곳을 오래 천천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유튜브도 오래오래 봐주시고요. 그럼 안녕.